うーん。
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은 아야카 픽업이 끝나고 요이미야 픽업으로 돌아왔습니다. 무기도 바뀌었죠. 근데 무기는 안 할 거예요. 자, 하기 전에 기록부터 좀 봅시다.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일곱 번째. 자, 그럼 30 한 몇 번밖에 안 돼요. 아, 이걸로 안 될 것 같은데? 이걸로 요이미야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뭐 안 나온 말고긴 하지. 쓴 김에 나오면 베스트긴 하고요. 자, 아무튼 그래서 조져봅시다. 원석 구매 취소. 이거 그냥 전량 다 옮길게요. 51개, 30, 80. 좀 아슬아슬한데? 그냥 근데 되겠다. 한번 단차 먼저 돌리고 드래곤 블러드 소드. 자, 10연차 갑니다. 어? 바로? 설마? 마도서론. 아, 각창 뭔데? 각창 뭔데? 아, 프레스. 기어나 나온 건 좋아요. 아, 이러면은 초기화 됐잖아. 아, 기껏 얼마 안 남았다 싶었는데 초기화 돼버리네. 다시 10연차. 어? 또? 진짜냐? 실화냐? 요임이야? 실화냐? 이거 실화냐? 자, 한번 일단은 테스트를 좀 해보긴 해봐야겠지? 실화냐? 어? 실화냐? 일단 더 뽑아볼게요. 일단은 한번 사용해보자. 늘 바뀌는 비경용. 이따가 요이미야, 아서비니거가 사유.
遊びに行こか。
見つかって し まった。
얘네들이 뭐 하는 애들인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
やっぱり私がいなきゃダメだね。
내가 솔직히 얘네들이 뭐 하는 놈들인지 봐야 돼. 자, 이번 내 캐릭터지, 이렇게가.
最高に ロック な調子だ。
잠깐만. 얘도 하나 올라가잖아. 자, 보도록 합시다.
일단 성유물은 가지고 왔는데 과연 이 성유물이 어디까지 도움이 될 건가가 중요하겠죠. 저 짝으로 돌아가면 혼자 있는 놈이 하나 있어요. 걔를 잡읍시다. 저 잡을게요.
は
おっと。
よいしょ。
やっ。火の用心。
이건가?
やっ。えい。
ターゲットロック。
祭りの開始や。
야마야!
行くで。ふっへい。
아, 이상한 애 붙었어.
花火見いひん？ほな。えい。7号式モジュ
夜の権限。
얘 결국 장전은 한번 해줘야 되거든?
さあ。
아닌가? 도움이 안 되나?
えいや。火の用心。
姿を見せよ。
しっかりせえへんと。
反省しなさい、酔っ払いさん。
なかなかやるな。
나가?
遊びすぎたかもしれん。
의외로 궁싸개구나 그냥.
火の用心。へい。おっと。はっえ。やっ。ふっ。えへい。やっ。祭りの開始や。
이렇게 해주고.
や。戦場のお掃除の時間です。はっ。えい。やっ。隠居やで。
이게 맞는 거구나.
やっ。きれいにしませんと。騎士の風格に気をつけます。
잠깐만, 그럼 의외로 괜찮다고 보는데?
助 けが必要。
향로 대신 기용할 정도까지는 아닌데,
たまやー。あ、え、ふっ。師匠の技を食らいなさい。あ、
완전 향로 대신 기용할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,
やっ。
약간 서브로는 기용할 만한데? 이렇게 되면? 사유를 어떻게 써야 되지?
요이미야 쓸만해요, 의외로.